약물 부하 심장 초음파 검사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약물 부하 심장 초음파 검사를 시행하는 분들께 검사의 개념과 주의사항 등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정확하고 안전한 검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검사의 목적 및 효과. 부하란 짐을 지거나 일을 맡긴다는 뜻입니다.
약물 부하 심장 초음파 검사는 심장 박동수 및 혈압을 상승시켜 마치 운동을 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유발하는 약물이나 심장 혈관을 수축시키는 약물을 투여하여 심장에 부하를 가한 상태에서 심장의 초음파 영상을 촬영하는 검사입니다. 심장은 온몸으로 혈액을 순환시키는 펌프 기능을 하는 장기로서 심장벽을 구성하는 근육은 심장 동맥을 통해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고 있는데, 심장 동맥이 좁아지거나 막히면서 심장 근육에 허혈이 발생하면 해당 부위의 심장벽 운동에 이상이 나타납니다.
약물 부하 심장 초음파 검사는 약물을 투여하여 인위적으로 심장에 부하를 가한 상태에서 초음파를 통해 심장벽 운동을 관찰함으로써 협심증과 같은 심장동맥 질환에서 심장 근육의 허혈 여부를 확인하거나 심근경색 환자에서 심장 근육의 생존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시행됩니다. 또한 심장 판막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질환의 중증도를 평가하여 수술 여부를 결정하는 데 참고하기도 합니다. 검사 과정 및 방법, 검사 부위 및 추정 소요 시간. 검사에 소요되는 시간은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입니다. 의료진은 먼저 환자가 안정된 상태에서 심장 초음파 검사를 시행하면서 심장 박동수와 심전도, 혈압을 체크합니다. 이어서 정맥혈관을 통해 심장에 부하를 가하는 약물을 단계적으로 투여하면서 심장 초음파 검사를 시행하고 심장 박동수와 심전도 혈압을 체크합니다. 발현 가능한 합병증의 내용, 정도 및 대처 방법. 약물 부하 심장 초음파 검사는 질환으로 약해진 심장에 약물을 투여하여 인위적으로 부하를 가하면서 시행되는 검사이므로 어느 정도의 위험성이 존재합니다.
일부 환자에서는 검사를 위해 투여하는 약물로 인해 두통, 메스꺼움이나 구토,
이전에 느낀 것과 유사한 흉통이나 심장박동이 빨라지는 빈맥, 심장박동이 불규칙해지는 부정맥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드물게 심정지가 발생되어 심폐소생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지만 이것은 매우 드문 현상입니다. 검사실에서는 이러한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 심장내과 전문의가 환자의 상태를 면밀히 관찰하고 있으며 검사 중 이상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즉각적으로 치료약물 등을 투여하여 환자의 상태를 회복시킴으로써 안전하게 검사를 시행합니다. 한편 검사 중 심장동맥 경련이 심하게 나타나면서 치료약물 투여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호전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응급으로 심장동맥 조영술을 시행하여 심장동맥 내부로 약물을 직접 투여하는 등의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검사 관련 주의사항.
검사 전 준비사항.
본 검사를 위해서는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이상의 금식이 필요합니다. 복용 중인 약물이 있는 분들은 검사에 앞서 담당 의사와 상의를 통해 약물의 복용 중단 여부를 확인하여 주십시오. 검사에 앞서 의료진으로부터 설명을 들은 후에 동의서를 작성하게 되며 약물 투여를 위해 정맥도관 삽입이 필요합니다. 기타 사항. 검사를 시행하지 않을 경우 및 다른 검사 방법. 예정된 검사를 시행하지 않을 경우 정확한 진단이 어려워지며 치료 방법의 선택이나 치료 계획의 수립이 곤란해질 수 있습니다. 약물부하 심장 초음파 검사 이외의 다른 검사 방법으로는 운동부하 심장 초음파 검사가 있으며 의료진들은 각 검사 방법의 장단점과 환자의 상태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최선의 검사 방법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약물부하 심장 초음파 검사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